안녕하십니까. 오는 4월 10일 치러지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예비후보자를 만나다. 오늘은 김준연 국민의힘 용인시을 예비후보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왜 총선에 출마하게 됐는지 출마의 변부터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10년간은 우리 지역구에 정체됐다 할까요? 분당선은 아직도 시작도 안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공약했던 사항입니다. 사실 그게 벌써 8년 지난 겁니다. 시작도 안 된 거는 기흥구가 낙후됐다. 만약에 국회의원 되면은 조기 완공되도록 하려고 제가 출마 결심을 했습니다.
용인을 포함해 수도권 지역 경선이 당원 20%, 일반 국민 80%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당신과 민심 비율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
잘했다고 봅니다. 민심은 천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용인에서도 30년간 여러 사회단체 생활을 제가 해오면서 여태 욕심낸 게 없습니다. 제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분들이 원해서 호응했고 발전시킨 겁니다. 그래서 그 룰은 저는 찬성하고요. 그런 걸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또 자신도 있습니다. 또 도의원으로도 지역에 민원 같은 거라든가 생활에 관련된 것들 많이 했기 때문에 또 당에서 하는 것 따라가겠습니다. 예.
국민의힘 용인시을 예비후보가 김 후보님 포함해서 5명인데요. 다른 후보와 비교해서 나의 강점은 이거다. 네. 어떤 말씀하시겠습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어렸을 때 지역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제가 여기 학교 운영장이라든가 JCI 코리아 청년회의소 회장 됐고요. 라이온스 회장 됐고요. 체육회장 6년 했습니다. 그리고 당협위원장, 도의원 20, 30년 동안 지역의 사회단체장 맡았습니다. 지역의 일꾼 누가 돼야 되는 건 일반 시민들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또 제가 또 당협위원장으로서 입당원서도 엄청 많이 받았습니다. 저 같은 후보가 되어야지만이 기흥구가 발전하고 또 용인시가 발전되고, 기흥을 사랑하고 기흥을 발전시킬 사람은 저 김준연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용인을 잘하는 사람이 또 후보가 돼서 지역을 발전시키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총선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하면서 불체포 특권 포기 서약하시고 서약서를 공개했습니다. 국회의원의 특권이 많은데 그중에서 불체포 특권 포기를 서약한 이유가 있습니까?
용인 지역에도 그런 국회의원들이 몇 사람 있었습니다. 법을 어기고 감옥에 가 있는데도 세비를 다 받았어요. 저희 당이든 저쪽 당이든 그거에 반대하고 그런 목소리를 주위 사람들 다 얘기했습니다. 당에서도 면에 서약서가 내려왔습니다. 제가 다 사인했습니다. 그래서 불체포 특권이 아니라 세비 반납까지 옳다 보고요. 모든 특권 내려봅니다. 국민들의 정서에 맞는 거고요. 피 같은 세금을 그런 분들한테 주면 안 되죠. 저는 그거에 대해 100% 동의합니다. 저는 만약에 그런 경우면 사퇴를 합니다. 벌을 지었으면 당연히 사퇴를 해야죠. 제가 약속합니다.
많은 예비 후보가 이제 생활 정치를 강조하고 있고요. 김 예비 후보께서도 이번 출마 기자회견에서 생활 밀착형 정치를 말씀하셨는데, 김 예비 후보가 말씀하시는 생활 밀착형 정치는 어떤 겁니까?
반도체라든가 플랫폼시티 같은 게 저희 지역구 옆에 다 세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게 일자리도 되고 지역 경제 살리고 세금도 들여서 용인시가 다른 시보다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야지만이 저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흥 저수지요. 거기에도 이제 여러 가지 시설 같은 것도 복합 체육시설 같은 거, 또 출렁다리도 되면 지역 경제 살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 봅니다. 구갈동에는 기흥 역세권 있지 않습니까? 거기가 이제 추가로 지으면 만 세대가 충분히 되고 남습니다. 초등학교 빼놓고 중학교는 없습니다. 가칭 기흥중학교도 빨리 세워야 되고요. 또 영덕 이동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도의원님들하고 핵심 의원님들 계시면은 조기 착공해서 공약을 해서 만들어야죠. 동별로, 구별로 10개 동 있지 않습니까? 공약사항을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기흥구는 아무래도 철도망 구축이라든지 원도심 활성화 등 앞으로 풀어야 할 과제가 좀 많이 있습니다. 지역 정치권이 가장 시급하게 풀어야 할 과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저희 지역구가 약 28만 명입니다. 전국에 최고 많은 선거구입니다. 그러면은 좁은 땅에 그 많은 인구가 살면은 뭐가 문제일 것 같아요. 교통이거든요. 광역교통 그것도. 아마 보라동에서 신갈 오거리까지 나오는 데는 출퇴근이 3, 40분 걸립니다. 이건 서울로 출퇴근하는 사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분당선, 인동권선, 동탄은 3월달에 개통되지만 구성역은 6월달에 개통됩니다. 기흥역에서 신갈동을 지나서 영덕 1동까지 이어지는 분당선 빨리 조기 착공해서 완공되는 사업, 철도 산업을 우리가 빨리 해야지만이 광역교통망이 또 형성이 되고 또 완공이 된다 봅니다. 광역교통망 철도라든가 버스 강력 추진해서 국민들의 불편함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외에도 김 예비후보께서 대표할 수 있는 공약 몇 가지 있으면 이번 기회에 좀 말씀해 주실까요, 그러면?
제 지역구에는 또 관광 자원이 있습니다. 박물관이 있죠. 백남준 아트센터가 있죠. 또 국악당이 있죠. 어린이 박물관이 있습니다. 한국민속촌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또 기흥저수지가 있습니다. 요거를 벨트를 묶어서 관광 특화 산업을 제가 구상하고 있습니다. 도의원 때도 공약도 했었고 그런 것도 만들고 그랬지만은 실천이 좀 미흡했습니다. 사실 지역민을 위해서 박물관 입장료도 없앴고요. 백남준 아트센터 입장료도 없앴습니다. 저는 자신 있게 당선되면은 벨트를 묶어서 지역 경제도 살리고요. 일자리도 창출되고 외부에서 용인을 많이 찾아오는 지역을 만들겠습니다.
못다한 말씀이나 그리고 기흥구민, 용인을 선거구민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이번 기회에 하시죠.
안녕하세요. 김준연 후보입니다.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서 자랐습니다. 여기서 도의원도 했습니다. 여러 사회단체 단체장도 했습니다. 당협위원장으로서 입당원서도 많이 받았습니다. 기흥을 사랑하고 기흥을 발전시킬 사람 누구입니까? 저 김준연입니다. 꼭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